자, 우리 리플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실시간 속보로요, 미국의 이 셧다운이 개시가 되었습니다. 자, 지금 이 미국 정부가 셧다운을 개시하면서 트럼프가 공무원을 대량 해고를 했는데, 자, 근데 우려와 달리 현재 시장에서는 이미 선반영이 되면서 셧다운이 속보가 나오고 큰 충격 없이 오히려 재료 소멸로 시장이 반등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9월 달에도 이 금리 인하가 시작되고 나서 모두가 대상승장을 예상했지만 반대로 오히려 세력들을 한번 꼬아서 롱 물량을 전부 다 청산시키는 하락을 만들었고, 이제 요 구간에서 숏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을 때, 셧다운까지 터질 때, 이럴 때 올린다고 계속 강조를 드렸습니다. 특히나 리플 같은 경우는 현재 요 4,000원 라인을 계속해서 지지를 해주면서 삼각 수렴을 완성을 시켰고요. 이제 요 수렴하는 부분에서 방향성이 결정된다. 이 방향성이라는 건 한 방향으로 이제 롱이든 숏이든 방향이 결정이 된다는 건데, 호재가 있으면 당연히 위로 가겠고 악재가 있으면 당연히 아래로 떨어지겠지만 리플 같은 경우는 이제 호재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를 보시더라도 리플은 예측 불가능한 급등이 임박했다. 존버존만 기회를 잡는다라고 하면서 일단 터지면 시장 전체를 추월할 만한 상승이 나온다라고 분석들이 나오고 있고요. 거기다가 지금 리플 관련해서 지금 규제 당국이 승인을 간소화함에 따라서 ETF가 미국 시장에 앞으로 넘쳐날 예정이다. 하반기 큰 재료죠. 요 재료를 통해서 대불장이 시작이 될 거고, 거기다가 지금 XRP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삼각수렴이 완성됐기 때문에 전고점 뚫고 신고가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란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이제 리플의 단독 ETF 승인이 그레이스케일은 지금 10월 18일, 21쉐어즈는 10월 19일, 비트와이즈는 10월 20일, 18일 이후로 앞으로 쫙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21쉐어즈 XRP 트러스트에 대한 미국의 결정은 10월 18일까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된다. 자, 그래서 이게 촉매제가 되면서 앞으로 리플은 과연 어디까지 오를 것인지, 그리고 앞으로 남은 XRP, 이 리플의 상승 모멘텀은 무엇이고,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이 기회로서 잡아야 될 자리인지, 그리고 목표가는 얼마까지 봐야 될지 전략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요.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우선은 제가요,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 현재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반기 코인 시장 대불장 제가 반드시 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이 가장 저점에 있는 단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지금같이 이렇게 하락장에서도 제가 선별한 코인들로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하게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나가고 있는데요. 저 트레이더션 여러분들 말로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직접 증거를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저한테 숫자 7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여러분들께 급등 코인 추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밤에 저녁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 9시경에 일괄적으로 여러분들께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보내드리고 있고, 만약에 뭐 당일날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오전 9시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9월 6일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멘틀코인 추천드렸는데 매수 신호 가격 1,600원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격 여러분들 얼마인지 한번 보세요. 하락장이지만 멘틀은 무너지지가 않아요. 왜? 재료가 있기 때문에. 재료를 보고 들어가는 코인은 우리가 크게 봐요. 이거는 제가 목표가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영상에서 공개를 안 하는 건데, 지금도 큰 수익 중이지만 이거 제가 연말까지 꾸준하게 들고 가며 어마무시한 수익 챙길 수 있을 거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9월 19일 금요일날 추천드렸던 아반티스 같은 경우에는 1,550원에 추천드려가지고 운이 좀 좋았어요. 3일 만에 거의 2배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또 가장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던 카이토코인, AI 테마지만 락업 해제 리스크에서도 있었고 고래 세력들의 매집 포착까지 있었기 때문에 요것도 일주일도 안 돼서 거의 한 50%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다 놓치셨다라고 해서 전혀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멘틀은 저는 아직도 안 늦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앞으로 이런 단기로 먹을 수 있는 거, 장기로 먹을 수 있는 거 계속 나올 거예요. 제가 지금 하반기 대불장 분명히 온다. 지금이 가장 저점이다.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이유가 우리 당장 7월 달만 해도 저랑 함께 하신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실제 인증 문자를 남겨주셨는데 이때 되면 대불장 오면은요 여러분들 메이저 코인 사면 돼요. 메이저 코인이라든지 아니면 밈코인 사면 되는데 지금은 하락 조정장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제가 수급이 붙는 종목 또 개별 호재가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서 불장이 뭔가 온 것 같다 그러면 여러분들께 이런 또 메이저 코인도 추천드려서 크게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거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있죠? 010-4267-1543번으로 그냥 숫자 7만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이분들처럼 그냥 숫자 7 이렇게 숫자 7만 남겨주셔도 제가 이 영상 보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제가 요 단체 문자 전송 시스템에 여러분들 번호를 등록해 드리면은요, 제가 이런 식으로 직접 작성해서 전송을 누르면 한 방에 싹 다 뿌려집니다. 매일 오전 9시마다 보내드릴 거고요. 우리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따라만 해도 그냥 수익 날 수 있게 매수가, 목표가, 손절 가격까지 전부 다 안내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오전에 딱 9시에요. 5분만 투자해서 요거 저한테 가격 전략 받아가셔서 걸어만 두시고 할 거 하시다 보면 알아서 수익이 나게끔 하는 전략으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010-4267-1543번으로 이분들처럼 이렇게 숫자 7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당장 내일부터라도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급등 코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요. 100% 무료입니다. 금전적인 요구, 가입 요구 뭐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문자로 제가 코인 추천도 드리고 만약에 원하시면 텔레그램 방으로도 여러분들께 코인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자, 제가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자분들께 100% 무료로 진행해드리는 이벤트이기 때문에요. 뭐 감사하다고 기프티콘 보내드린다, 선물 보내드린다 이런 거 전혀 괜찮습니다. 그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충분하니까요. 당장 내일부터라도 저랑 같이 수익나는 코인 투자 같이 진행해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XRP의 남은 상승 모멘텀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일단은 SEC가 10월 중순부터 말경까지 신청된 XRP 관련 spot ETF 신청들이 승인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보시면 그레이스케일부터 21쉐어즈, 비트와이즈, 카나리 캐피탈, 위즈덤트리 모든 기관들이 여러분들 10월 18일, 19일, 20일, 23일, 25일 리플의 승인 관련해서 일정들이 남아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 XRP를 테더 기준으로 보면 요 라인이 지금 3,800원에서 4,000원 라인이란 말이에요. 요 박스권을 지금 계속해서 지지해주면서 삼각수렴이 완성되는 부분을 지금 거의 다 만들었다는 거, 수렴 부분에서 요 ETF 승인 일정들 관련 스케줄에 맞춰서 리플이 대분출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 거기다가 지금 기관 자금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잖아요. ETF를 통해서 기관 자금 일부가 유입되면서 시장 수요가 증가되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요 바닥에서 거래량이 한 번씩 튀는 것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 말이 기관들의 자금, 그리고 고래들의 자금, 세력들의 자금까지 들어와주고 있다는 걸 보이는 거예요. 거기다가 규제 안정성도 지속이 되면서 SEC 소송 종결 상황, 법안 정비, 법정 리스크 완화 흐름이 지속이 되고 있고 생태계 활용도 지금 늘어나죠. 자, XRP의 기반 DeFi와 스테이블 코인 결제망 활용 증대, 그리고 암호화폐 전반의 모멘텀이 셧다운이 막상 나와 보니까 오히려 시장은 반등하고, 요 이후로 이제 앞으로 연말까지 알트코인의 대불장이 온다면 리플도 다시 한번 전고점 3.6달러를 들고 4달러, 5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7,000원, 8,000원까지의 상승, 나아가서 만원, 2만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자, 저는 이 리플 아직도 안 늦었다. 아니, 오히려 지금이 기회다. 그래서 매수가, 목표가 도대체 얼마에 사야 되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제가 이런 가격 전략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우리 리플 홀더 분들께서는 혼자서 대응이 좀 힘들다라고 하시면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010-4267-1543번으로 리플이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업비트 기준으로 얼마에 사야 되는지 매수가와 이미 보유하신 분들은 목표가 제가 1차와 2차로 나눠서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이 리플 2,800원대부터 말씀드리기 시작해갖고 이렇게나 올라왔지만 제가 아직 안 끝났다. 우리 충분히 더 수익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목표가 제가 더 높게 드렸습니다. 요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가격 전략 보내드리는 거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그 대신에 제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